한국근육장애인협회는요, 희귀난치 질환자 중에서 근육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장애를 갖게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가 저희 이제 한국근육장애인협회고요. 협회를 맡으면서 어, 가장 먼저 한 일이 오피스 삼백육십오 도입이었습니다. 가장 큰 장점으로 보면은 협업이 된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. 특히 그 원노트하고 아웃룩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화상회의를 하기 위해서 스카이 비즈니스를 이제 쓰게 되는데요. 이 세 가지는 우리 사무실을 온라인 사무실로 만들어내는 거하고 같은 그런 역할을 해주거든요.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접속도 가능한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원노트에다가 뭐 어떤 자료라든지 다 넣어가지고 같이 공유하면서 같이 만들어낼 수 있는, 그 다음에 이제 아웃룩은 이제 일정, 그래서 그 일정을 가지고선 같이 또 이제 아, 우리가 이때 무슨 일을 해야 되는구나, 이런 것들이 일정 공유가 되니까 어, 왜 굉장히 이제 협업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파워가 이제 생기는 것이 이제 보였고요. 일을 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이제 비교했을 때 그 어떤 여건들이 비장, 비장애인보다 장애인들이 갖춰지지 못하다 보니까 경쟁력이 한참 떨어지게 돼 있어요. 근데 지금 이제 이런, 어, 오피스 삼백육십오라든지 이제 이 클라우드 시스템들이 전부 다 도입이 되면 내가 어디서든 이동하면서도 일을 할 수 있고, 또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이제 사무실을 못 나오더라도 집에서 일을 할 수 있고, 그러면은, 어, 비록 장애가 있지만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의 그 경쟁력은 충분히 대등하다. 환경만 갖춰주면 장애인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기 위한 차원에서 또 그 이제 도입을 하게 됐죠.